안녕하세요 여러분, 초코타로예요. 오늘은 저거 연락운, 연락이 좀 뜸하신 분들 있잖아요. 최소 이, 일, 이 주 이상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 그 왜 연락이 안 될까, 언제 연락 올까, 이런 걸 좀 알아볼게요. 예, 일, 이, 삼, 사 뽑아주세요. 일 번 분. 상대방은 여러분 연락하면 한 달 안에 얼마든지 한 걸음에 달려옵니다. 하지만 이제 좀 명실, 상, 명백하게 무언가를 하고 싶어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명백하게 입장 정리를 나 관계 정리를 얘기할 것 같아요. 예. 연락하신다면 그럴 가능성이 높고 그렇습니다. 연락하신다면 한 달 안에, 한 걸음 안에 이제 여러분을 보러 오는데, 그것은 완벽하게 이제 관계를 제, 정, 정리, 정리하려고 얘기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정, 정리가 아니라 정의에 가까워요. 뭐, 우리는 친구다, 이런 식으로. 아니, 우리는 뭐 직장 선후배다, 뭐 이런 식으로. 관계에 대해서 정의를 명백히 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 뭔가 상하가 확실해요. 대립과는 달라요. 네, 확실해요. 뭔가 좀 관계를 정리하고 싶어요, 상대방. 정리가 아니라 정리. 그리고 이번 분들은 상대방이 연락이 온다면, 여러분이 만약 연락을 한다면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답변을 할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잠수를 하거나 회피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아, 상대방은 아슬아슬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께 자기가 속아 넘어가는 느낌이거든요. 아슬아슬한 줄넘기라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오기보다는 좀 다른 무언가를 염두에 두고 있고 더 좋은 상황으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환승이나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보류로 남겨놓긴 하더라도 에어백이라 해야 되나? 에어백? 보류라기보다는 상, 여러분을 에어백의 존재로 남겨놓긴 하더라도 자기 줄넘기에서 아슬아슬하게 딴 데로 가겠다, 이런 느낌에 가깝고, 그러니까 솔찬히 상황이 괜찮으면은 다른 데 이제 갔다가 상황이 나빠지면 다시 돌아오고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음. 이건 여러분의 마음이라서 이건 여러분이 좀 잘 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말을 하기가 그래요. 삼 번 분, 혹시 상대방이 돌아온다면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받아주지 마세요. 그리고 돌아온다면 이십 퍼센트 정도는 구박하면서 반성하고 살라고 하면은 좀 반성하고 살 수도 있어요. 그런 느낌이에요. 십 퍼센트는 아예 안 돌아올 가능성이 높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삼 번 분 더 얘기할 거 있나요? 여러분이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잊지 마세요. 그 여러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한 명씩은 있어요. 여러분이 멋있다고 생각하고 일도 잘한다, 성실하다, 정직하다, 음, 요즘 저런 사람 드문데 이러면서 모범생 같은 어떤 여러분을 딱 내 스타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훔쳐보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이 훨씬 나아 보여요. 네, 그리고 또 할 말, 그분들이랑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없어요 이제 할 얘기. 삼 번 분은 상대방이 조만간 연락을 할 거예요. 칼을 빼들고.
다시 사귀자 이런 식으로 좋은 쪽으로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뭔가 무리라고 생각했던 상황들이, 어려웠던 상황들이, 엉망진창이었던 상황들이 나아졌어요. 예를 들어서 진흙탕에서 누가 봐도 싸울, 질 것 같은 전쟁에서 이겼어요. 개선했어요. 그래서 여러 개선 장군이 돼서 진짜 아 다들 질 거라고 예상했던 싸움에서 진흙탕에서 싸워서 이겼어요, 상대방이. 그래서 여러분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개선 장군의 느낌으로. 개선 장군인데도 여러분 앞에는 무릎을 꿇고서 아마 되게 청혼하는 느낌으로 얘기를 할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 너무 힘든 상황을 뚫고서 여러분한테 처, 무릎을 꿇고 고백을 할 거거든요. 다시 사귀자고. 그거는 좀 진심으로 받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진흙탕 싸움 하는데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엎치락덮치락 하는데 그런 곳에 여러분을 자기가 죽을지 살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여러분을 끌고 들어가겠어요. 그래서 그런 게 정리가 된 다음에 여러분한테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아 고생했다 하고 그냥 좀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사람은 아마 되게 큰 무기를 하나 얻어서 갖고 올 가능성이 높아요. 뭐 황금색 검이라든지 이렇게 보이는데 뭔가 승전, 승리자의 어떤 표식을 얻어서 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전에 끌던 차가 뭐 조그만한 뭐 완전 뭐 경차, 낡은 경차였다면 이 다음에 이 사람이 끌 차는 되게 고급 세단, 뭐 아니면은 뒤에 뭐 엄청난 추종자들, 이런 식으로 뭔가 추종자 아니면 직, 직원, 뭐 아니면 그런 식으로 뭔가 되게 음, 그 전에 지위와 지금의 지위가 달라질 거거든요. 앞으로의 지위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있잖아요. 한낱 미약하던 뭐 서자의 무슨 기자가, 기사가, 서자의 아들이었던 기사가 진흙탕 싸움에서 이겨서 왔어요. 이게 탄탄대로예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좀 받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사람이 그리고 이 전쟁터에서 이겼을 때 여러분한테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겠어요. 공감받고 싶었겠어요. 얼마나. 인정받고 싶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공감받고 싶었을 거예요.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얼마나 내가 그때 차갑게 대했는지, 그건 미안한데 경황이 없어서 그래 이러면서, 그래서 전쟁터에서 싸워서 이겼으니까 이제 너랑 이렇게 눈을 보고 얘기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의 진심을 좀 받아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 번 분들, 그쵸? 개선장군 옆에는 예쁜 아가씨가 있겠죠? 그게 여러분일 가능성이 높아요. 받아주신다면. 안 받아주신다면 뭐 혼자서 뭐 개선장군으로 뭐 입성해야죠. 음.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만나는 사람은 아마 그냥 뭐 정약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음이 식겠죠, 아무래도. 그 사 번 분들 상대방은 아마 멀리 유학 가거나 이민을 가거나 좀 먼 곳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래서 아마 새로운 곳에서 아주 먼 인연과 다시 시작하거나 아니면 다시 돌아올 때까지 뭔가 연애를 할 생각이 없어 보여요. 어. 이 사람은 지금 너무 먼 곳을 보고 있고 먼 곳을 갈 생각이기 때문에 지금 연애나 사랑이나 인연이나 이런 게 와닿지가 않아요. 자기에겐 사치거든요. 자기한테는 생존에 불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오로지 생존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머나먼 이국 땅에 가서 내가 생존해서 내가 설 곳을, 내 터전을 만들고 내 밥그릇을 만드는 거, 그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인연이나 운명이나 사랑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따라가더라도 도움이 되냐 도움이 안 되냐 하면 도움이 안 된다 쪽이에요. 왜냐면 그 사람은 자기만의 것에 빠져있기 때문에 주변을 볼 여유가 없어요. 왜냐면 이 사람은 진짜 생존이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여러분을 계속 지켜보는 사람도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요. 이 사람은 한 오, 육 년 뒤나 육, 칠 년 뒤나 칠, 팔 년 뒤에나 자기 그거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쩌면 이미 떠난 사람들을 가지고서 여러분이 다시 봤을 수도 있어요. 회고하면서. 근데 추억은 추억. 메모리로 그냥 간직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최선을 다해 사랑했으면 됐어요. 나쁘지 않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고. 그래요. 네. 어, 여러분 사랑해요.